이렇게 숨겼느냐, 거짓말하느냐. 나한테 거짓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한테 거짓말했다고 그러니까 그냥 그 자리에서 꼬꾸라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남편을 장사를 지냈는데, 아나니아를 장사를 지냈는데 또 삽비라가 또 왔어요. 삽비라는 모르지, 자기 남편이 죽은지도 모르고 와가지고 이게 전부냐 그러니까 그렇다고. 그러니까 네가 또 하나님의 영, 하나님을 시험하려 하느냐. 어, 그랬더니 그냥 또 그냥 삽비라도 거기서 죽었어요. 그러니 그때에는 어, 공동체를 이루고 살았어요. 왜냐하면 사도들이라든지 뭐 돈 있는 분들이 전부 다 재산을 팔아가지고 다 같이 나눠 먹었어요. 공동체 생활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다 봤지. 그냥 놀래, 놀래 자빠질 일이잖아요. 아니, 그 숨긴 것을 베드로가 어떻게 알고 또 그냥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는 것 보니까 얼마나 겁이 나요. 그러니까요, 뭐라고 그러냐면 십삼 절에, 오 장 십삼 절에 보니까 그 나머지는 감히 그들과 상종하는 사람이 없으나 백성이 칭송하더라. 그 말은 뭔 말이냐면요, 믿는 사람들 보니까 이건 뭐 죽기 살기예요. 뭐, 뭐, 뭐 자기 재산도 다 갖다 놓고 같이 나눠 먹고 그러는데, 아니 돈 있는 사람들이 가서 같이 예수 믿을 수가 없어요. 겁이 나가지고. 왜? 좀 숨겼다가 하면 죽어버리고 <laughs> 그냥 재밌게는 사는데, 아, 거기 가기는 좀 그렇고. 그러니까 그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이 밖에서 볼 때는 겁나니까 참여는 않는데, 그러면서도 야, 저 사람들 정말로 대단하다. 너무 깨끗하게 살고 너무 사랑스럽게 살고, 그러니까 나는 그러할 만큼 용기는 없지만 너무 잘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이런, 이런 얘기죠. 나는 예수 믿기는 힘들지만 넌 저렇게는 못 살겠어. 그러지만 만약에 어, 우리 아들 며느리 구한다면 저 우리식으로 말하면 저 집사님 딸하고 결혼시키면 좋겠다. 왜 저렇게 훈련 잘 받은 며느리가 오면 막 정말 어? 정숙하고 저렇게 철저하니 저런 며느리 얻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이게 칭송이 자자하니까 그 십사 절에 보니까 믿고 주께로 나오는 자가 많아졌단 말이죠. 그러니까 기독교가 이제 막 활발해지니까 유대교, 말하자면 예수님을 구세주로 믿지 않고 메시아로 믿지 않는 유대교들, 구약만 믿는, 아직 메시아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믿는 유대교들, 율법대로 살아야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할례를 받아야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유대인만 천국 간다고 생각하는 유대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 큰일 났거든요. 막 사람들이 몰려오고 잡아넣어놓으면 옥에서 천사가 빼가버리고, 그러니 얼마나 어, 참 부담스럽겠어요. 그런데다가 베드로가 지나갈 때 그림자가 그 환자, 환자가 누워있는데 거기가 그림자가 지나갈 때 베드로 그림자가 지나가면 나서버리는 거야. 그러니 막 환자들을 다 따매고 베드로가 뭐 손을 만져주거나 뭐 그림자라도 지나가면 나으니까 그냥 사람들이 막 몰려드는 거예요. 그리고 십육 절에 보니까 괴로움 받는 사람들, 귀신 들린 사람들, 뭐 병든 사람 다 데리고 나왔는데 다 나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시기가 나겠어요. 그러니까 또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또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어요. 옥에 가두었는데 주의 사자가, 즉 천사가 와가지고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요. 뭐라고 그러냐면 두 가지를 얘기했어요. 하나는 성전에 가라. 어디로 가냐? 성전에 가라. 그 다음에 뭘 말하냐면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고하라. 그러니까 장소는 성전에 가서, 그 다음에 뭘 전할 것이냐? 내용은 이 생명의 말씀. 이 생명의 말씀 뭐냐면 뒤에 보면 나중에 나와요. 근데 요약을 하면은 예수님이 너희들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게 했지만 예수님이 살아났다, 부활했다는 거. 그래가지고 승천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됐느냐? 우리의 왕이 되고 임금이 되고 우리의 구세주가 되었다. 그러니 회개하고 믿어라. 내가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요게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 대제사장들이 이제 이 베드로랑 잡아온 이 사도들 죽이겠다고 옥에 가서 빨리 꺼내오라고 그랬더니, 아, 가서 보니까 없어요. 어, 지키는 사람도 있고 문도 다 잠겨져 있는데 없어. 그래서 어디로 갔나 봤더니 성전에서 지금 또 가르치고 있답니다. 예수 이름으로 전도하지 마라고 그러는데 예수 이름으로 가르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 그럼 또 잡아와라 해가지고 또 잡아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잡아와가지고 이제 너희들이 예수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고 그러면 죽인다고 얘기까지 했는데 너희들이 또 나가서 그랬으니까 어? 너희들 잡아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어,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란 놈 죽여야 된다고 이제 막 화가 났는데 오늘 본문이 뭐예요? 크게 노하여. 삼십삼 절에 보니까 크게 노하여 사도들을 없이 하려고 했을 때 가말리엘 교법사가 나타나서 이제 아까 말씀한, 말씀을 한 거예요. 오늘은 가말리엘에 대해서 한번 좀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에, 가말리엘은 어, 하나님의 상급이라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 어, 그런 이름인데, 우선 바리새파예요. 에, 바리새파는 어, 우리식으로 말하면 상당히 그 존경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어, 어떻게 에, 양반 계급이라고 할까요? 양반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부활도 믿고 내세, 영생도 믿고 그래요. 일반적으로 좀 가난하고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선비 타입이에요. 근데 사두개인들은 뭐냐면, 사두개인들은 그 당시에 종교적인 지도자지만 실권을 갖고 있지만 먹고 살기가 괜찮았어요. 다 지도자들이에요. 그러니까 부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먹고 살만하니까 내세를 안 믿어요. 되게 그러잖아요. 먹고 살만한 사람들이 다 안 믿잖아요. 내세를 안 믿어. 부활, 뭐 영생 이런 거 안 믿어요. 어, 그런데 주로 고위층에는 누가 있냐면 사두개인들이 있고요. 이 밑바닥 서민층에는 누가 있었냐면 바리새인들이 있었어요. 이 사람은 바리새파에 속했고요.
할아버지가 힐렐이라는 랍비인데 아주 유명한 랍비예요. 그래서 어, 힐렐의 손자인데 할아버지, 그 다음에 그 아버지, 자기까지 해서 이렇게 다 이렇게 할아버지를 통해서 율법을 잘 공부한 그런 학자예요. 어, 사도 바울이 자기가 가말리엘한테 배웠다 그렇습니다. 근데 성경에서는 바울만 제자로 나오는데 전승대오는 그 전승대오는 그 뒤에 그 야사라고 그럴까요? 거기에 보면은 스데반하고 바울이 같이 공부를 했다고 그래요. 이 가말리엘 밑에서. 우리로 말하면 서울대학교에서 최고의, 미국으로 말하면 하버드에서 최고로 가는 그 교수 밑에서 그것도 특별히 둘이 이렇게 배웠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일설에 의하면 바울보다도 오히려 스데반이 더 어, 공부도 더 잘하고 둘이 아주 라이벌했나 봐요. 아주 아주 라이벌인데 아, 이 스데반이 어, 이 예수를 믿게 된 거죠. 그리고 사도 바울은 나중에 아주 열렬한 사도가 됐죠. 그리고 이 어, 가말리엘은 산헤드린 공회원이라 그랬습니다. 주로 활동한 때가 주후 이십오 년경에서 오십 년, 주 오십 년까지 활동했던 사람으로 보는데 대개 한 오십 년경에 돌아가시지 않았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산헤드린 공회원이 뭐냐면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보다 좀 세죠. 왜냐하면 국회의원은 법만 만드는 국회의원인데 이 당시 공회원은 뭐였냐면요. 어, 말하자면 정치적인 어떤 행정적인 지도자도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법도 어, 준수했지만 또 종교적인 지도자였기 때문에 지금 입법, 사법, 행정 이런 모든 것을 다 갖고 있는 아주 그 막강한 그런 공회원이에요. 그래서 각 지파, 열두 지파에서 여섯 명씩 해가지고 일흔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 산헤드린 공회입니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어, 이스라엘에서 어, 칠십이 명 안에 들어가는 대학자거든요. 그래서 헤롯 왕, 그 당시에 그 헤롯 왕의 종교적인 그 카운슬러, 조언자였다고 그래요. 근데 얼마나 이분이 존경을 받았는지 보통 사람들은 선생님, 랍비라고 그랬는데 최상의 존칭이 뭐냐면 랍반이라고 그래요. 랍반. 랍반이라는 뜻은 뭐냐면 뭐 민족의 대스승, 어, 민족의 지도자 뭐 이런 뜻이래요. 그래서 랍반 하면 아주 어, 대단한 사람들에게만 붙여지는데 어, 이 가말리엘도 이 랍반에 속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삼 대 랍비라 하면은 성경상에서 아주 위대한 랍비로는 에스라를 치죠. 에스라. 유명한 에스라 학사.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아까 그 가말리엘의 할아버지 되는 힐렐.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이 가말리엘. 이렇게 해서 세 사람이 아주 그 이스라엘의 랍비 중에서 삼 대 랍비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두 가지 학파가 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하나는 샴마이 학파. 여기는 아주 엄격하고 강경파예요. 우리로 말하면 상당히 그 뭐, 이 뭐 이렇게 부드럽지가 않고 아주 강한, 뭐 율법에 대해서는 전혀 타협이 없는 그런 스타일이고요. 두 번째 학파가 실렐 학파인데 약 온건파입니다. 이 실렐, 이 실렐 학파에 속한 게 바로 이 가말리엘이 그 손자 가말리엘도 이 온건파에 속하는데 뭐 단식이나 금식에 대해서도 상당히 너그러운 편이고요. 결혼, 이혼 문제 등에서도 상당히 좀 자유롭게. 근데 샴마이 학파는 뭐 결혼했다면 절대 이혼 안 되고.